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명기 육 장 사 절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신명기 육 장 사 절로 구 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하나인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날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에 행할 때에든지 누웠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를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오늘은 날마다 성경 신명기 육 장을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이 신명기 육 장은 계속적으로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앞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죠. 어떤 말씀을 전하냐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을 어, 너희가 순종할 뿐만 아니라 자녀들에게 그 말씀을 가르치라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사는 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그들이 여태까지 애굽에서부터 출애굽하고 지금 이 약속의 땅을, 아, 가나안 땅을 앞둔 그 상태까지 이끌어 주신 그 하나님이고, 매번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서 순종했을 때 그들에게 승리가 주어지고 그들에게 여러 가지 어려움들에서 해방이 되고 하는 그러한 일들을 하나님께서 경험케 하시죠. 그러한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냐? 단순히 기계적으로 내가 순종하면 하나님 앞에 복받는다, 이러한 것도 어, 뭐 분명히 필요한 것이지만 더 나아가서는 궁극적으로 아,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를 돌보시고 인도하시는 분이구나. 정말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사랑함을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듣고 지키고 순종하는 그 일들이 일어나기를 바라시는 것이죠. 오늘 말씀은 어, 신명기 육, 육 장 사 절 이하에 있는 말씀은 어, 굉장히 유명한 말씀이죠. 어떤 말씀으로 유명하냐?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특별히 유대인들이 아, 자신의 정체성을 지키는 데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 말씀입니다. 어, 이 사 절 말씀에 보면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하나이신 여호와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신이 여러 명 있습니다. 다산의 신도 있고 풍요의 신도 있고 농경의 신도 있고 여러 가지 신들이 있는데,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여러 민족들이 그러한 잘못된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겠지만 너희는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이 무엇이냐? 너희를 인도하신 그 하나님 단 한 분밖에 다 신이 없고 다른 신은 그 앞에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다른 신을 섬기고 나아가는 것이 아니고 오직 그들을 인도하시고 이끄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정말 딱 한 분밖에 없는 신임을 알고 유일하신 그 하나님임을 알고 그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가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 오 절 말씀에 보니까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어, 쉽게 우리가 설명하기로는 이 전심을 다해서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것이 조금 추상적이라면 그냥 우리가 관계에 있어서 남자와 여자의 관계에 있어서 사랑을 할 때 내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뭔가를 싫어해요. 그러면 그것을 안 하겠죠. 어떤 것을 좋아합니다. 그러면 그것을 내가 조금 더 열심히 해서 이걸 좀 해야겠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겠죠. 그 사랑하는 사람이 뭔가를 얻고 싶어 합니다. 그것을 내가 대신 얻어서 그 사람에게 선물로 주기 위해서 어, 힘쓰고 애쓰고 그것에 시간을 들이고 공을 들이고 하는 것을 어, 살펴볼 수가 있죠. 이러한 것들에 빗대어서, 뭐 완전한 비유는 아니지만은 이러한 것에 빗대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어떤 것이냐라고 이야기할 때 굉장히 구체적으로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가를 고민하고 그 하나님이 주신 말씀, 그것에 정말 생명의 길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을 힘써 지켜 나아가기를 정말 나의 희생을 감수하고 나의 불편을 감수하고 그 말씀 붙잡고 그대로 지켜나가기를 힘쓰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어떤 의무감 때문에 하나님이 나한테 이렇게 해주셨으니까 내가 당연히 이렇게 해야지 라고 하는 그 의무감도 어느 정도 포함되어 있지만은 단순히 그 정도 수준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이 나를 이제까지 인도하신 것에 너무나 감격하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깊이 체험하는 가운데 나오는 순종, 나오는 그 율법을 지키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말씀 그대로 내가 살고 싶다 하는 그런 열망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 절 말씀에 보니까 이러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전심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하나님께서 주신 이 율법 또 십계명의 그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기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마음에 새기라는 것을 왜 새기라고 하는 것이냐? 하나님께서 이 여태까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나가, 이끌어 나가시면서 그 가운데 중간중간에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그런데, 어, 우리와 같이 이스라엘 백성도 굉장히 연약하죠. 연약해서 그때그때마다 위기에 봉착하고 난관을 마주하고 광야에서 물이 없거나 음식이 없을 때 하나님의 그 은혜를 쉽게 잃어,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고 모세에게 원망하고 우리가 뭐 좋은 땅으로 온 게 아니고 우리를 죽, 죽이려고 이 땅으로 불러냈느냐 하면서 굉장히 하나님 앞에 원망하는 모습들이 있는 것이죠. 그러한 것을 하나님께서 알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말씀을 지키는데 이것을 한번 듣고 안다고 생각하지 말고 계속적으로 너희 마음에 새겨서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주신 그 말씀 가운데 생명의 길이 있다는 것을 계속적으로 너희가 마음 가운데 새겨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고 그들이 그 말씀을 듣고 정말 이것이 귀하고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여기 있구나라는 것을 안다면 칠 절 말씀에 보니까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부지런히 가르치는데요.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행할 때에든지 누웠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해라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어른들 세대에 있어서 정말 생명의 말씀이고 귀하다는 것을 알았어요. 내가 하나님을 정말 사랑합니다. 그렇다면 정말 이 좋은 것 누구에게 주어야 될까라고 이야기할 때 이제 다음 세대를 살아갈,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직접적으로 이방인들과 만나고 그들을, 그들을 물리치고 그 땅을 정복해야 할 그 다음 세대들에게 분명한 신앙의 훈련이 되어 있지 않으면 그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축복을 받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저주를 받게 되고 그 땅에서의 삶이 위태위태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자녀들에게 어, 말씀을 가르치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주목해 보아야 될 것은 이 칠 절 말씀에 보니까 부지런히 가르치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게 뭐 단순히 계속 반복해서 이야기하라는 것도 있지만 원어적인 내용을 살펴보면 날카롭게 가르치라고 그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어떤 것이 하나님께서 분명히 어, 원하시는 것이고 어떤 것은 죄로 분명히 명시했다라는 것을 분명히 가르쳐 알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한 분이시고 이 하나님 외에는 우리에게 소망이 없다는 것을 분명히 가르쳐줘야지, 가르쳐야지 뭐 여러 신들 중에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게 하나님이다 이런 식으로 흐지부지하게 잘못된 가르침 가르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 그대로를 분명히 가르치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칠 절 말미에 보니까 이 말씀을 강론하라라고 그렇게 되어져 있죠. 이것은 언제든지 하나님의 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들을 계속적으로 반복해서 이야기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지금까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왔는지를 계속적으로 알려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율법을 가만히 이렇게 듣고 있으면 그들이 이 말씀 다 좋은 거 알겠는데 이 말씀에 어, 뭐, 이 말씀 정말 뜻이 무엇입니까? 왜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고 이것을 왜 지켜야 됩니까? 하는 그러한 의문점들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럼 그때마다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역사와 일들을 그 자녀들에게 가르쳐 줌으로써 그들이 이 그 말씀을 이해하고, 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셨으니 우리도 마땅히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생명의 말씀이 주님, 주님의 말씀인 것을 기억하고 그 말씀을 지켜야 되는구나 하는 것을 분명히 가르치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팔 절과 구 절 말씀에 보니까 손목에도 매고요, 미간에도 붙이고 그 문 설주 양옆에 있는 기둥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또 문 밖에도 기록해서 그들이 보기에 그 온 가족들이 항상 하나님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 말씀을 귀히 여기고 그것을 가까이 하는 것을 계속적으로 보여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배울 수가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살아갈 때 그 가운데 살 길이 있기 때문에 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어질 때 분명히 이야기하는 것은 말씀 중심으로 살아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말씀을 기쁨 가운데 지켜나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말씀, 오늘 본문에 나와 있지 않지만 이 육 장 말미에 가면 자녀들이 그렇게 묻죠. 이십 절 말씀에 보니까 내 아들이 묻기를 하나, 여호와, 하, 우리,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명하신 증거와 말씀과 규례의 법도가 무슨 뜻입니까? 라고 그렇게 묻거든 대답을 해주라고 해요. 어떤 대답을 해주냐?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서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시고 우리 앞에 어떤 큰 일들을 펼쳐주셨는지를 다 이야기해 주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면서 이것을 지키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롭게 사는 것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단순히 여기서 의롭다고 하는 것은 내가 뭔가를 획득해서 자격을 얻어가지고 하나님 앞에 들이밀면서 하나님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하나님 복 주셔야죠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과의 좋은 관계, 밀접한 관계를 이야기하는 거지. 그러니까 오늘날에 있어서 하나님을 믿는 우리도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여태까지 우리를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적으로 기억하는 것이 필요하고 그것을 떠올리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지켜나갈 때 그것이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길이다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늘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 사랑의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도 마음과 힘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겠습니다라는 그 결단으로 오늘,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